이화인과 함께 더 큰 변화로 스퍼트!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. 이천이십오 년 이화인과 만들었던 변화.
이천이십육 년 이화인과 스퍼트 하겠습니다.
작년 사회대 공동대표부터 올해 총학생회 스텝업의 국장까지 이화인과 함께 변화를 만들었던 경험으로 이천이십육 년 더 큰 변화를 빠르게 실현해 내겠습니다. 작년 중운위 위원과 등심위 위원으로 함께한 경험으로 학점 포기제 도입, 채플 수업 개선, 그리고 등록금 부담 완화까지 실현해 내겠습니다.
이 년간의 총학생회 경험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화의 소속감과 자부심을 이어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문화기획국장으로서 이화그린데이와 이화 굿즈 공모전을 직접 기획하며 이화의 자부심과 소속감을 만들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변화를 더 빠르게 만들어내겠습니다.
남은 유세기간에도 스퍼트를 만나면 더 큰 변화로 스퍼트를 함께 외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